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세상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죠. In a world where trust seems scarce, anchor your heart in God's unchanging love. 이 말씀은 세상에서 신뢰를 잃었을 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에 마음을 두라는 메시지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믿을 리가 없다고 느낄 때 성경은 우리에게 참된 신뢰의 근원을 알려줍니다. 시편 118편 8절에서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낫다고 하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의 근거입니다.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만이 참된 신뢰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Trust in God alone, for his faithfulness never fails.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어로 에무나, 즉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을 보세요. 그는 창세기 15장 6절에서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나옵니다. 아브람은 사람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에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큰 교훈을 줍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뿌리내리면 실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배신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었죠. 우리도 세상 사람들에게 실망할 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두 번째 핵심 메시지는 사람의 한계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죠. To trust others wisely, first forgive their imperfections. 이 말은 마태복음 6장 14절과 연결됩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리라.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는 마음은 종종 상처에서 비롯되죠. 예를 들어 요셉을 생각해 봅시다. 그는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렸지만 창세기 50장 20절에서 너희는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요셉은 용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보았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헬라어로 카리스, 즉 은혜를 보여줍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메시지는 사람의 연약함을 이해하고 용서할 때 우리의 마음이 자유로워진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신뢰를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라틴어로 말씀하셨습니다. Amor Dei nos unitet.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로 묶는다는 뜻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사랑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
그 라틴어 말씀 참 감동적입니다. 아모르, 즉 사랑은 신뢰의 기초입니다. 바울 사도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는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박해자들까지 품었죠.
우리도 세상 사람들에게 실망할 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바울의 삶은 큰 교훈을 줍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라틴어 메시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신뢰를 회복시킨다고 가르칩니다. 헬라어 아가페, 즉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는 서로 믿을 수 있는 관계를 만듭니다.
말씀을 듣고 생활에 악용할 수 있는 실천 원칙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신뢰를 키웁니다. 시편 119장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둘째, 기도하며 상처를 치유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 상처를 맡깁시다.
셋째, 사랑으로 섬기며 신뢰를 쌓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의 행동으로 신뢰를 회복합시다. 이 원칙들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만듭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말씀하셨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신뢰를 쌓는 길이 사랑임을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In God's love, we find the strength to trust again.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신뢰를 회복할 힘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서로 신뢰하며 살아갑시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신뢰를 잃은 우리에게 주님의 신실한 사랑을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과 사랑으로 상처를 치유하시고 서로 믿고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님 되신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